이게 닭밥을 먹질 않았네. 어제 주고 안 줬는데.
다이어트 중이야.
와, 알도 하나밖에 안 났어.
알을 하나 낳건 두 개 낳건 그건 내 맘이지롱. 달걀 하나라도 감사할 줄 알아지.
네, 배추가 이게 항암 배추라서 배추 포기는 아주 작습니다. 예, 일반 배추는 포기의 한 절반 정도밖에 안 됩니다. 예. 네, 이 항암 배추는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예, 저희는 이게 항암 배추가 더 고소하고 더 맛있는 것 같아서 저희는 항상 항암 배추를 심어서 김장을 하고 있습니다. 아프다고 집에 누워만 계시거나 집안에만 계시면은 기분이 굉장히 울적하고, 네, 우울해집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가능하면 집에 안 있으려고 하고 밖에 나와서 끊임없이 움직입니다. 예, 뭐 풀을 뽑든지 산에를 가든지 아니면 뭐 농사일을 뭐 짬짬이 하거나 이렇게 해서 계속 움직여야 잡념이 안 생깁니다. 예. 그래야 잡념이 없어져야, 예, 아주 생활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고 치료하는데도 많이 많이 도움이 됩니다. 예. 여러분들도 집안에만 계시지 마시고 뭐 나와서 산책을 하신다거나 뭐 무슨 할 일을 조금씩이라도 찾아서 움직여 보세요. 그러면은 병을 치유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. 예. 여러분들도 열심히 운동하십시오. 네.